제가 먼저 죄송하다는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<laughs> 드라마를 시작하고 싶었거든요. 사실 저도 너무 걱정을 많이 했고 굉장히 쑥스럽고 창피하고 그렇지만 제가 맡은 역할이고 초반에 한 잠깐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한 5회 정도 분량을 제가 교복을 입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맡은 역할이니까 어떡하겠습니까? 최대한 제 안에 순수함을 끌어서 <laughs> 네, 고등학생 역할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요. 네, 좀 열심히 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자들이 봐줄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소연이랑 같이 작품을 하게 돼서 정말 너무 좋았거든요. 왜냐하면 평소에 알고 있었는데 성격이 정말 좋은 친구고, 그리고 심청이랑 저는 되게 어울린다고 생각했었어요. 소연이가 좀 도회적으로 생겨서 심청이랑 이렇게 매치가 잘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실지 모르지만 성격 자체는 굉장히 억척스러운 건 아니지만 뭐랄까 순수하고, 그리고 정말 그 심청이 캐릭터가 존재만으로도 남에게 힘을 주는 캐릭터인데 소연이가 정말 그렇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소연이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심청이랑 어울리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같이 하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.
우선 이 풍도란 역할을 제가 처음에 시놉상으로 해서 이제 받아봤을 때 제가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예. 그 어떤 사람보다 내가 이 역할을 하면 잘할 수 있겠다란 그 막무가내 자신감이 들어가지고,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던 이유는 그만큼 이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걸 다른 사람에게 뺏기기 싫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안 하면은 이걸 다른 누군가가 할 텐데 그러면 제가 그 꼴을 못 볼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감독님께 하겠습니다. 예. 제가 해서 정말 잘 노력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란 약속을 드렸고.